Deokgu야, 동생 사료 남겨줘. 어? Deokgu 그거 다 먹지 말고. 알았지? Deokgu야, 동생 사료 그거 남겨줘. 어? Deokgu야. Deokgu야, Dalbong이 거 남겨줘야지. Deokgu야. Deokgu야. Dalbong이 거 남겨줘. 야이씨, 이게 뭐냐 이게. Deokgu, 이게 남겨놓은 거야? 응? 야, 너 요즘에 왜 이렇게 Dalbong이 거 다 뺏어먹냐? 어? 이제 거꾸로 되네. Dalbong이가 뺏기고, 씨. 야, 씨, 밥 좀 남겨놓으라니까. Deokgu씨. Dalbong, 넌 가만히 있어. 응? 누나 줘. 누나 줘. 야, 누나 줘. Deokgu 엎드려. 앉아, 앉아. Deokgu야, 앉아. 엎드려서 먹어, 엎드려서. 너 간다. 네 화냈으니까 너 갈 거야. 제발, 빨리, 빨리 줘.